이거 안쪽으로 들어가면 자리가 좀 있대. 응.
안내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새끼들 이거.
창피하게.
근데 아까 내가 잠깐 보고 왔거든. 주차장에서 한 15분 걸어야 된다더라고.
응.
그리고 가는 동안에 뭐 볼 거는 좀 있대.
응.
근데 여기 볼 게 어딨노? 날씨는 좋다 오늘.
네.
네. 아, 전문지. 행운의 문 럭키게이트. 응, 약간 그거가 테마파크 같다 분위기가. 그치?
어.
약간 분위기가 그렇네. 그 오사카 유니버설 스튜디오 입구 그런 느낌이다.
200분이세요. 예, 4,000원입니다. 현금만 가능합니다. 좌석이 없는 표입니다.
좌석 없는 표.
좌석 없는 표?
좌석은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했어야 되거든.
네. 네. 아.
지정석은?
정상 입장입니다. 정상 입장입니다.
아. 근데 막상 들어오니까 뭐 그렇게 놀이동산 분위기는 또 아니네.
응.
이건 뭐지? 플리마켓? <clears throat> 아, 말죽거리 마켓.
말죽거리 막.
말죽거리가 그게 방배 이쪽 아님?
몰라?
맞을걸? 서초?
기억 안 나.
뭐라는 것 같다.
네.
오, 저기 뭐 있다. 오, 여기 그거네, 다. 오, 신기하다. 아, 이게 그냥 구경도 할 수 있구나, 여기서. 와, 이게 돈 안 걸어도 그냥 볼 수 있네.
응.
<laughs> 계속 응응 하고 있네. 와본 사람 같이.
근데 나 블로그
<laughs> 와보셨어요, 여기? <laughs> 많이 땄습니까?
아니야.
와, 사람 봐라. 미쳤다. 이렇게 사람이 많아?
세 마리가 힘드니까. 어느기 많이 들어오겠고.
돈을 요 사가 와야 돼.
아, 사가지고.
요거 돈을 저쪽에 가면은 여기 15,000원이잖아요, 그죠?
네. 아, 네.
그럼 요걸 가지고 요걸 넣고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여야 되지. 돈을 여야 것도 안 되고 숫자를 그려가지고 여야지만 한 5만 원이나 해가지고 10,000원이나 해가지고 1,000원씩 500원씩 뭐 그렇게 하면 요걸 먼저 사야 돼.
아. 아. 아.
요거.
아, 고맙습니다.
와, 뭐 알아볼 수가 없다.
구매하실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친절하게 다 해주는구나.
도박 동료.
네. 원래 사실 지금 저희가 벽 쪽에 보면 이런 구매표가 있거든요.
네.
여기에다가 지금 경주 하실 건가요?
네.
그러면 지금은 부산 3경주거든요.
1시 30.
지금 하는 건 알려드릴게요. 이 승식은 뒤에 보면 종류가 많아요.
네. 네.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네.
단승은 1등을 적중하는 거고 연승은 3등 안에 한 마리만 들어오면 돼요.
네.
이제 처음이시다 보면은 단승, 연승, 복연승을 제일 많이 하세요. 그 대신 이제 배당률은 조금 떨어져요.
음. 네.
예, 예. 적중 확률이 좀 많아가지고
오빠 뭐 하지?
연승.
연승.
연승. 그냥 말을 골라야 돼요. 한 마리 이상 말을 골라주세요.
네.
<laughs> 1번에서 12번까지 배당률이에요.
이거 볼 줄 몰라가지고. 네네.
지금 배당률이 숫자가 높을수록
숫자가 높을수록 사람들이 많이 안 샀다는 얘기예요.
많이. 아, 2번, 4번이 지금 제일.
2번, 4번 조짐.
네.
금액은?
이거 10,000원이요.
10,000원 하실 거예요? 그러면 5,000원, 5,000원, 5,000원 이렇게 해야 10,000원 나오거든요.
아, 네네. 네.
저도 좀 가격.
커피는 원래 안 되는데. 네. 이렇게 하신 거 넣어주세요. 근데 여기 넣어.
아, 거기? 아.
그리고 4번 1번
1등 하십시오.
왜냐하면
와, 이거 영화에서만 보던.
근데 어디서 출발하고 어디로 들어가고?
저기서 출발하지 않겠어? 저기 뭔가 이렇게 딱 열리잖아. 칸 같은 데 안에 들어있다가.
아. 뭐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르겠어.
뭐 어떻게 된 거고? 뭔데? 2번이 3등 아님?
아,
아, 2번 4등이가.
도착 순위 3위 2번이다.
오, 땄네.
한 번 더 할까? 이게 너무 금방 끝나기 때문에.
드릴까요?
어떻게 됐어요?
13,500원 붙었어요. 1,500원입니다.
네.
그러면 3,500원 딴 거네. 그치, 10,000원 걸었는데.
아, 네.
아, 축하합니다. <laughs> 아, 이게 말 상태 볼 수 있는 건가 보다.
네. 풀고 있는 말.
아, 우리가 지금 3번, 5번 했지?
그렇습니다. 키스 투 걸.
럭키스트가
오늘 국제 교류 경주 부경에서 펼쳐지는 마지막 교류 경주입니다. 마감 30초 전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5번 럭키스트걸.
반거리? 관심 받고
오랜만에 출전합니다. 22주 만에 출전인 5번 럭키스트걸. TCK 트로피 경주 1800m 암말 경주 부경의 5경주입니다. 4번 일념천하와 5번 럭키스걸 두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만 바깥쪽 9번 아름다운 인연이 공격적으로 앞선에 나가고 있습니다. 9번 아름다운 인연과 김태형 기수가 바깥쪽에서 선행을 꿰차면서 그리고 1번 아틀라스와 안쪽에 7번 크레이지아미 두 마리의 2, 3위권 접전 5번 럭키스걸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입니다.
오! 5번!
5번 럭키스걸과 경주 직선주로에서 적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와, 5번 진짜 장난 아니다.
5번 럭키스걸.
한 번이 하위권이었던 것 같아.
그 뒤 1번
와, 재밌었습니다.
이번 경주 1800m는 처음으로 복귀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5번 럭키스걸입니다.
네. 귀엽다.
그럼 400원 딴 거네?
아.